포켓몬 가오레 레전드 1탄 게임 스타트. 혹시
뮤츠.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어떤 모 배틀로 get 미라클 도구 차 신난다. 잡고 get 타임. 레버로 선택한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 코인을 넣으면 다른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버튼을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치코리타 이상의 풀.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 버튼으로 결정. 버튼으로 결정.
가라. 감삼들의 강카리아.
서포트 포켓몬 티켓을 가지고 있다. 미라클 도구 보너스. 공격! 특수 공격이 올랐어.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 봐.
우리 편의 공격! 메가 진화 찬스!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
대성공! 메가 진화!
공격 룰렛! 무지개색 숫자를
공격업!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됐다.
해냈어. Get 찬스. 지금이야. Get 타임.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해냈어. 슈퍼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